안녕하세요. 패션톡톡이에요. 여러분 더위에 잘 지내시나요? 장마가 지나가고 앞으로는 찌는 듯한 더위만 남았는데요. 여름, 무더위에 지쳐 우리 중년 여성분들 코디하기도 귀찮아지는 시기에 간단하게 신경 쓸 필요 없이 시원하고 상쾌한 여름, 젊고 활기찬 여름으로 즐길 수 있는 제일 쉬운 코디로 올 화이트 코디 영상 만들었어요. 어떤 피부톤에도 어떤 헤어 컬러에도 잘 어울리며 여름에 더욱 빛날 수 있는 보기에도 입기에도 시원하고 세련된 올 화이트 코디룩 7가지 컨셉으로 나눠봤는데요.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여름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소재, 두말할 필요 없는 린넨 소재 코디예요. 구김이 잘 가는 소재라 싫어하시는 분도 있으시지만 자연스러운 멋, 내추럴한 분위기 나타내기에는 가장 쉬운 코디로 린넨 소재 아이템을 코디하시면 되는데요. 여유 있는 긴 소매, 셔츠, 블라우스에 롱 바지, 롱 스커트여도 화이트와 린넨의 만남이라 답답하지 않고 시원한 분위기 나타내면서 멋지게도 여성스러운 분위기 물씬 나타나게도 하고 feminine한 블라우스에 숏팬츠도 기본 미니멀 디자인도 포멀한 룩도 쉽게 올 화이트 코디로 다양한 분위기 연출할 수 있어요. 린넨은 소재에서 일단 심플 화이트여도 기본 이상을 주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 많은 분들이 추구하시는 안 꾸민 것 같은데 예쁜 코디하기에 가장 적합한 아이템이에요. 섬세한 디자인, 고급스러운 질감의 레이스 원단, 아일렛이나 펀칭 자수 원단, 화이트 케미칼 원단 등 클래식 중 클래식 질감 소재의 올 화이트 코디예요. 우아하고 고급진 느낌, 여성스럽고 깔끔한 분위기, 심플하고 귀여운 스타일, 모던하면서 이국적인 분위기 등 다양한 느낌 연출할 수 있는 올 화이트 코디예요. 또 트위드의 고급진 질감을 미니스커트와 블라우스의 경쾌한 캐주얼 디자인으로 만든 세련된 분위기 나타내준 룩, 우아하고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더 강조한 자수 포인트 준 룩 등 이렇듯 올 화이트 코디여도 소재의 질감이 화이트의 장점을 더욱 살려 다양한 분위기 연출해주는 간단하고 쉬운 올 화이트 코디로 시원하고 멋진 여름 즐겨보세요. 어떤 액세서리 소품이든 다 잘 어울리는 것도 아시죠? 여름을 대표하는 아이템 화이트 원피스 코디예요. 심플한 디자인, 다양한 소재의 벨트 포인트 준 원피스, 심플한 포인트 준 미니멀 디자인이 쿨하고 편한 느낌 원피스, 편안한 실루엣에 여성스러운 분위기 물씬 풍기는 원피스, 가장 편하게도 시크하게도 즐겨 입을 수 있는 다양한 소재의 셔츠형 원피스, 화이트의 디자인도 심플하기에 액세서리와 신발로 다양한 분위기 나타내줄 수 있는 원피스, 짧은 기장의 여러 스타일 원피스도 신발과 가방, 액세서리로 자신의 기분에 맞춰 룩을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는 올 화이트 원피스 코디예요. 정말 디자인이 다양한 원피스들 많은데요. 뭐든 다 소화해내는 화이트가 주는 장점 때문에 편한 착장은 기본이면서 다양한 룩을 표현할 수 있어요. 여름에 화이트를 고급스럽게 코디할 수 있는 니트 아이템 코디예요. 특히 화이트 컬러 아이템이라면 이렇게 긴 소매여도 시원한 소재 통바지와 코디하시면 입는 사람도 보는 사람도 시원한 룩으로 또 세련되고 고급진 룩으로 연출할 수 있어요. 조금 두께감 있는 니트라면 sleeveless 디자인으로 선택하셔서 다양한 하의와 코디하시면 또 심플하고 고급진 룩 연출할 수 있고요. 이렇게 상하 올화 코디에 특히 니트 소재와 우분의 매칭에서는 같은 화이트여도 톤 맞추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렇게 어떤 색도 섞이지 않는 순백색의 cool tone 화이트로 맞춰주시던지 옐로우가 살짝 한 방울 섞인 듯한 warm tone 화이트로 맞춰 코디해 주시는 거 참고하세요. 다양한 디자인 top과 통바지의 all 화이트 코디예요. 가장 쿨하고 멋진 심플한 디자인 베스트와 통바지의 all 화이트 코디로 소재가 주는 부드러움과 시원한 분위기가 더욱 세련됨을 나타내주는 sleeveless top과 통바지의 all 화이트 코디로 중심부에 눈에 띄는 디자인도 sleeveless와 화이트가 단정하게 멋있는 포인트로 잡아주는 all 화이트 코디로 러닝 스타일 디자인에 보다 더 시원하고 더 캐주얼한 느낌의 top과 통바지의 all 화이트 코디로 올여름 시원하면서 편하고 세련된 룩 연출해보세요. all 화이트 코디가 더욱 멋질 수 있게 다양한 액세서리 포인트 하시는 것도 기억하시고요. 다양한 소재 warm tone, cool tone 화이트 캐주얼 룩 코디예요. Warm tone 화이트 컬러 롱 팬츠 롱 스커트도 편하고 세련된 느낌으로 cool tone 화이트 컬러 캐주얼 롱 팬츠 코디에 언밸런스하게 formal한 신발 가방 코디로 세련된 분위기 연출해보세요. 또 심플한 기본 디자인 아이템 상의와 숏팬츠 하의 all 화이트 코디도 다양한 언밸런스 분위기 아이템과의 코디로 시크하고 멋진 스타일 연출해보세요. 클래식 중 클래식 아이템인 all 화이트 수트 코디예요. 클래식 느낌 그대로 강조된 all 화이트 수트 코디로 클래식 화이트 수트의 현대적 분위기 캐주얼한 느낌으로 차별화된 독특한 스타일링을 보여주는 자신감 넘치는 스타일로 all 화이트 수트 코디 연출해보세요. 클래식한 수트의 이미지 그대로 단정하면서 세련된 고급스러운 느낌 나타내주는 것은 물론 다양한 아이템과의 코디로 새로운 스타일을 표현할 수 있기에 자신감 넘치는 중년의 멋진 모습을 나타내주는데 더없이 좋은 코디예요. 이렇게 화이트의 매력을 살린 다양한 아이템으로 구성된 all 화이트 코디룩 어떠셨나요?
여름에 어울리는 밝고 깨끗한 분위기 담아 지치고 따분할 수 있는 여름을 더욱 빛나고 활기차게 만들어줄 올 화이트 코디로 여름에 활기찬 에너지 만들어 가시며 모두가 행복하고 멋진 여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